자, 일단 우리
이게 신기해, 꽁뚱이가.
그 의견에 따라 그 애니메이션 만들어야죠.
오징어 신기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아, 이건 알고 있었어요.
일단은 얘네들이 주인공이에요. 어때요?
진짜요? 코카인 마약 아니야?
나도 주인공 할래. 짜잔!
자, 세계에서 가장 많이
나, 이 또 멍청한 녀석들이 이 짓을 얻지.
와, 잘난 척 오지노.
나도 할래.
아닌 VICTORY의
아, 뭐, 아니, 이상하잖아. 주인공이 너무 많으면 안 돼. 그랑. 하긴 제작 비용도 많지만 그래도 한 개 있으면 얼마나 좋아. 맞아, 맞아. 이거 어때? 아재남매. 제목은 아재남매. 어때요? 오, 아재남매 좋은데? 그랑.
빅토리이다.
잠깐만.
코카인도 아니잖아.
영우니까 각자 초능력이 있으면 어때요?
아, 땅콩은 견과류가 아니야.
오, 좋은데?
진짜야?
일단은 각자 저는 날아보고 싶었어요.
매직스틱이란 사람이 유튜브에다가 땅콩은
우후! 그래서 전 나는 게 예!
별거 아닌 게 왜 그래? 아, 땅콩은 그냥 콩이야? 그럼 대체 견과류가 뭐예요?
<laughs> 펭귄, 너 해봐.
단단한 껍데기 안에 보통 한 개의 씨가 들어있는 나무 열매의 종류를 통틀어 이름.
저는 옛날에 달리기 선수가 되고 싶었어요. 간다! 나 우사인 볼트보다 더 빠르지롱.
아, 호두 따위가 있다.
아니, 그딴 식으로 속도가 빨라지고 싶다고?
씨가 한 개가 있다고?
당신은?
아, 땅콩은 씨가 두 개야? 혼종에서 나오는
나는 역기 선수가 되고 싶어. 그쵸?
이게 충격적이죠?
이렇게 강하게. 헤이, 히짠!
아니?
여자분들 제 멋진 몸매를 보여주세요. 아, 나는 엄청난 똑똑한 기능을 가지고 싶었어요. 짜잔, 이게 제가 공학 기술입니다.
가터벨트는 원래 나폴레옹 것이었다. 진짜야?
나는 뭔가 귀에서 듣는 목소리를 듣고 싶었어요.
뭐가 만든? 아, 위에 입고 있는 셔츠가
야, 오늘 민트초코 먹을래? 닥쳐.
가터벨트가 다리에다가 요걸 묶어서 잡아주는 거다.
어때요? 좋지 않아요? 응?
이 사실을 알고 제가 얼마나 속상했었는지 느꼈어요.
생각해보세요. 이야기? 이야기는 생각 안 했는데. 아, 이거 어때요?
왜냐하면 가터벨트라는 것을 처음 알게 된 이후로
이거는 제 실화랍니다. 자, 한번 다 해보세요.
왜?
아, 진짜 이상해, 쟤.
왜 도와주세요.
아, 왜 저래?
여러분들 알죠?
잠깐만 멈춰봐.
오른쪽 거 보지 않아도 이거 뭐죠?
일단 어디 보자.
김히틀러를 제가 어떻게 알게 됐는지 기억이 안 나요.
우리 도와줄 필요가 있어.
여러분들 기억이 나세요?
가자, 좋았어.
내가 알게 된 그 순간?
출동! 아재남매! 그랑그랑!
아, 제가 말해서 알았다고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응?
알겠습니다. 히틀러는 독일이 아니고 태어났다.
무슨 일이죠?
독일 아니야?
제발 따라오세요, 제발.
콩이래. 신기하네. 가터벨트 들어가겠습니다.
아니, 무슨.
그러니까 가터벨트 얘기하면 풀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응? 너니? 아니, 무슨.
가터벨트 얘기할 때마다
우리 아들이 개판을 만들고 갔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제발. 수고면 당당히 낼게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무식하다.
제발 한 번만. 에?
무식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예, 여러분들 지금 회사에 상태 메시지 거기다가 가터벨트라고 자신 있게 적어놓으십시오.
아, 영화, 그럼. 한 마리 없는데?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뭐라고요? 어? 이건 이야기는 어때요?
아, 영국의 가터 기사단이 사용하는 벨트래?
옛날에,
가터 기사단?
해도, 아이고, 난 왜 찐따일까?
가터 기사단 실제 있는 거 맞아? 가터 기사단. 2회전 월드컵 32강.
에휴, 아이고, 집사람도 돈도 없고, 난 진짜 찐따야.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 하나, 둘, 셋. 도와줘!
볼 필요가 없고 1위가 알죠?
출동! 아재남매!
결과 보기.
어씨, 지진인가?
근데 네, 1등이네요. 예, 5등.
아재남매! 무슨 일이죠?
리트리버 말고
아이, 그게 제가 배달의 민족이 시킬 건데, 네? 에이씨, 일단 뭐 시킬지 일단 말해주세요. 제가 돈 낼게요. 네, 맞아요. 배달의 민족의 그 레드 콤보랑 어떤 거 사줄지 모르겠어요. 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아, 뭐 선택할까? 아니, 제정신 아닌가 그럼. 어때요? 병맛스럽지 않나요? 어때요? 참 재밌죠? 아? 왜 그러세요? 아이고 씨. 아니 왜요? 아니 그게 아니 생각해보세요. 영웅이 무슨 배달도 시키지 않고. 인정. 에이, 어디 보자. 그랑.
이 영화처럼 찍는 건 어땠습니까? 좋죠. 어때요?
오, 역시 로디님. 아, 역시. 오, 근데 악당이 없는데요, 악당?
제가 악당하면 어때요? 좋죠.
그러고 보니 악당처럼 생겼긴 했어요. 그쵸? 인정?
아,
멈춰라, 이 아재 로봇 출동! 아재남맨! 그랑!
아니, 너희들은 공격이다.
아, 아니, 근데 너무 작잖아요. 생각해보세요. 로봇인데 커야죠. 그런가? 그러면 제작 비용을 바꿔서. 티. 아니, 더 크게. 더 크게. 으짜. 그래. 멈춰라! 이 아재 로봇 출동! 아재남매! 렁! 약간. 왜? 아니, 재밌지 않아요? 아니, 근데 공주 없잖아요. 공주, 공주. 생각해보세요. 공주가 있어야죠. 아, 그렇긴 하네요. 아, 누가 공주할 사람이 없나요? 아, 조금 공주. 제가 할까요? 아, 제가 하고 싶어요. 자, 나, 어때, 어때, 어때? 좋죠, 좋죠? 그랑, 그랑. <laughs> 아, 근데 공주같이 생기지 않았지만, 일단 스토리 진행. 아, 이거 다 처먹으라, 얘들아. 역시 내일, 무슨 일이고. 아?
살려보시 얼마나 되나.
멈춰라, 이 아재로봇 출동! 아재남매! 감히 공주를 내놔!
싫어. 이거 공주값이 얼만데?
내가 나서지. 도대체 말을 못하고. 근데 받아라, 원펀치! 피해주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어쩌? 히요, 어쩌? 슉슉슉 슉슉슉. 아무것도 못하죠. 너무 멀어서 아무 말도 못하겠어. 어떻게 할까? 좋아, 일단 내가 막고 있을게. 일단 너는 공주를 구해, 알았지? 알았어, 가자. 우린 도와주자. 알았다, 내가 출동할 테고. 있어. 이 로봇이지. 내가 나서지.
아니, 열쇠가 페이크였다고.
응? 페이크다.
기계 아무것도 못하냐.
야, 내가 기계 만들었으면 너만 잘 만들.
아, 치킨마나 팔마나 아파지.
페이크지롱.
왜안 들어가?
지금이야.
오면 되지.
으쩌. 아. 지금이야. 어, 알았어. 간다. 빠이. 일전.
배우는 건데 그거보다는 상어가 솔직히
아하하. 정말 고마워요, 여러분들.
기침을 저렇게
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아재남매니까요. 출동 아재남매. 오호호호.
달걀 갖고 아주 그냥 단백질
근데 솔직히 말하면 조금 악당이 너무 불쌍한 것 같아요. 생각해보세요. 포켓몬도 뭐 로켓단이 다 날아가잖아요. 하긴 그건 인정이에요. 맞아 맞아. 그럼. 이건 어때요? 자, 어떤 아재 새가 가고 있었는데 이렇고 저렇고 어쩌저.
나온단 말이야, 나비가. 근데 뚫고 나왔는데 그
어? 아이고 내 새끼. 어, 어떻게 된 거지? 그럼. 아이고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그래서 왜 가출했어? 아니 무슨 일이죠?
아지?
그게 제 아들이 잘 구하다가 갑자기 나를 죽이고. 아이고 불쌍한 거지.
자기 조금 오바 좀 떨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킹의 과학자거든요. 노동타임. 오. 자, 3시간 후처럼 엄청 빨리 끝났습니다. 아이고 내 새끼, 내 새끼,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우리 아들. 아이고 걱정하지 마렴.
엄마, 엄마가 시골이 어떻게 된 거지?
걱정하지 마. 내가 수금은 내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어때? 좋지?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좀 욕심이 있어서 아무튼 우리 그지거든요.
2조 아닌가? 그렇게 말했잖아요. 어?
이거 처먹으세요.
우와, 버섯꽃이네.
진짜요? 아싸, 부자다, 나이스.
우와, 또 버섯 있는 데로 갈 거야? 네. 자, 로피서 가자.
이봐, 꼬맹이, 이거나 먹으시지. 그것도 버섯인데.
배, 위. 어때? 오, 좋은데? 완벽 퀄리티. 하하. 이렇게 하면 시청률이 올라갈 거예요. 좋았어. 이렇게 해서 시청률을 높이고 우리 인기도 많아지자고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해. 컴플리트. 이렇게 어쩌지 올라. 아니, 뭔 말하는 거야, 미친.